사마님 투고 군대에서 선임 울린 공포 이야기. 허, 갑자기 조회수 폭발해서 깜놀했어. 어제 내려가서 말하는데 반대수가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뭔가 창피하군요. 반대가 2배야! 악플 보는 거 재밌네요, 은근. 군대 썰이라고 뻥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진짜랍니다. 의심도 많아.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편도 쓸 생각입니다. 군대 이야기는 더 안 할게요. 글 쓰고 보니까 글로 무섭게 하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네요. 제가 말재주도 뛰어난 건 아니지만 초소나 연등하는 장소에서 하는 공포 이야기는 MT에서 불 꺼놓고 하는 공포 이야기랑 차원이 다릅니다. 분위기로 무섭게 했을 뿐이고요. 실제로 썰 자체는 별로 무섭지 않아요. <laughs> 아무튼 안녕하세요. 전역한 지 이제 2년 좀 넘은 애비역입니다. 99% 실화와 1% 과장이 있습니다. 자세하게 다 기억나는 건 아니니까 약간 편집될 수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은 전부 적어놨습니다. 좀 딱딱한 채라 안 읽으실까봐 걱정돼. 22살에 입대해서 24살에 전역을 했는데 그 와중에 꽤 친했던 한 달 위 선임이 있었죠. 운전병이었던 터라 자대 배치를 같은 날 받게 되어 동기들보다 친했을 정도입니다. 물론 말년까지는 깍듯하게 대접했었고요. 당시 저는 보초 나가게 되면 마땅히 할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모태솔로였으니까요. 보초 나가서 썰 풀어보라고 하는데 도무지 여자 이야기는 상상으로도 만들 수 없는 전설 속의 세계와 같았어요. 그래서 풀었던 썰이 저의 취미였던 공포 영화의 줄거리나 제가 겪었던 귀신 실화 등이었죠. 한참을 듣던 선임들이 "아, 으스스하다. 그만 말하자. 넌 썰 풀지마." 라고 했을 정도로 나름 공포심을 잘 끌어냈더랬죠. 주소가 좀 길었는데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동기보다 친했었던 한 달 위 고참과 저는 매일같이 연등을 했습니다. 연등이란 군인들은 밤 10시간에 무조건 취침을 해야 하지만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12시까지 공부를 해도 되는 시간을 말합니다. 뭐 어느 부대나 그렇듯 부대 내 시설은 어디든 음침합니다. 특히 밤이 되면 심해지죠. 연등하는 장소도 밤에 되면 흉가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부실했습니다. 뭐 흔한 괴담도 있었고요. 몇 년에 한 번꼴로 이곳에서 귀신을 봤다는 부대원이 있었다고요. 보통 연등을 하게 되면 5명에서 8명 정도가 되는데 그날따라 저와 친했던 선임, 그 선임만 연등을 하게 된 거죠. 단 둘이서 공부를 하게 되니 햇소리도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하더군요. 그날따라 비도 내려서 그런지 낌새도 별로 안 좋고요. 보통 이런 날에 귀신이 출몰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전에 흉가에 갔을 때도 이런 낌새였고요. 그렇게 11시쯤 될 무렵 선임이 기지개를 쫙 피면서 슬슬 자야겠다고 올라가겠다고 합니다. 전 더 공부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먼저 올라가라 했는데 먼저 운을 떼더군요.
너 공포 이야기를 그렇게 잘한다면서? 나한테도 좀 해줄 수 있냐? 제가 단 한 번도 공포 이야기를 끝맺어 본 적이 없습니다. 모든 선임들이 끝까지 듣기를 거부했지 말입니다. 괜찮아, 나 공포물 좋아해. 아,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약속 하나만 하면 안 되겠습니까? 끝까지 들으시겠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 들으면 내가 남자 아님 성기 떼버리겠음. 대신 안 무서우면 너 성기 된다. 딜하겠습니다. 이로써 저는 그 선임을 무조건 무섭게 해야만 했습니다. 우선 평상시 보초 나가서 했던 죽을 뻔했던 이야기들과 흉가에서 일주일 지내다가 귀신에 홀렸던 이야기 등을 했습니다. 보통은 듣다가 다른 선임들은 무서워하는 티를 냈었는데 저와 연등하고 있는 이 선임은 오기가 있었는지 태연한 척 하더군요. 이렇게 되면 남자는 또한 또 괜한 오기가 발동됩니다. 저로서는 총알 다 썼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무섭게 하려고 무리수를 던지게 되었죠. 저하고 친하시기 때문에 한 가지 비밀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뭔데? 제가 흉가에서 일주일 지내다가 귀신에게 홀린 후부터 죽은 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야, 장난치지 마라. 나 화낸다. 아무도 믿지도 않고 또 이상한 놈 취급받을까봐 일부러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야? 네. 저희 야수단에도 귀신이 있었습니다. 걔는 좀 순한 편이었죠. 게다가 이 부대에서 귀신들이 많이 봤습니다. 저희 일본 초소 근처에 목매단 귀신이 있고 2번 초소에 총으로 자살한 귀신이 있습니다. 귀신하고 대화할 때는 인간의 언어는 필요 없습니다. 서로의 눈빛 교환만으로도 생각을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다행히 그들에게 살인 의지 같은 건 없죠. 선임이 긴장한 표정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등하고 있는 이곳엔 그들을 자살하게 만든... 그만! 됐으니까 그만해라! 선임이 중간에 말을 잘랐습니다. 그치만 공포 쪽으로는 나름 프라이드가 있던 저는 확실한 승리를 원했기 때문에 이대로 끝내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필살기를 시전했죠. 그 선임의 오른쪽 뒤쪽을 주시하며 눈을 살짝 크게 뜨고 입을 약간 벌렸죠. 그 모습을 본 선임은 공포에 질려 항복선언을 하면서 눈물을 펑펑 지리더군요. 만약 조금 더 갔었으면 팬티 갈아입게 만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항복선언을 들은 저는 사실 귀신을 볼 수 있다는 건 뻥이라고, 귀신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냐고 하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 선임은 진짜지? 진짜 귀신 볼 수 있는 거 아니지? 하면서 여러 차례 물었습니다만 안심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그럴 리가 없다고 했죠. 다행히 이 일로 저에게 보복하거나 해코지도 없었습니다. 뭐 물론 그날 밤 그 선임은 뜬 눈으로 하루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연등을 안 하더군요. 이제 그 선임과 교류가 단절되었으니 제가 필살기를 썼을 때 이야기를 하자면요. 그 선임 오른쪽 뒤쪽에는 군대에서 보기 드물게도 여자 귀신이 있었습니다. 부대가 들어서기 전에 무덤이 있었거든요. 초소에서 자살한 사람들은 모두 이 귀신을 봤습니다.